도푸리의 명작 리메이크 실황!
자, 그러니 나랑 이브한테 장미꽃 있다는 건, 혹시 메리 너도 장미꽃 가지고 있니?
응, 가지고 있어. 노란색 장미.
하, 정말이네. 두 사람 다 재료 챙겨야하자. 잃어버리면 안 돼. 누군가를 건네주고 위험하니까. 그리고,
와, 이와같이 장미꽃 빨간색이구나. 내 장미 노란색이야. 노란색을 좋아하자. 분홍색 좋아. 그리고 파란색도.
사람 말하면 좀 들으렴. 그래, 들어줘야지. 어. 잠겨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요. 여기도 잠깐 세이브하고, 어. 여기 덮었습시다. 예. 자, 질투가 심한 꽃 하고. 별거 없죠, 지금. 어. 여기서 이제, 어, 중요한 거 나오죠. 마음의 붕괴. 정신이 쫄수 피폐해져 조만간 환각을 보기 시작해서 마지막 부서지고 말겠지. 그리고 번거로운 것은 다시 부서질 때가 자갈 수 없다는 것이다. 오유, 무서워. 붉은색의 눈. 정말 이 그림도 그렇고, 이, 이 방도 그렇고, 왜 이렇게 꺼리치한 거야?
어? 그런가? 귀엽다고 생각하는데.
뭐? 이게 원래 귀엽다는 거야?
그런가? 이분은 어떻게 생각해?
자, 여기서는 이제 뭐, 호감도 그 공략이 나오겠죠? 예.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까? 어, 이게 좀 복잡해요, 지금. 어. 잠깐 이거, 저, 디스플레이 통해서 잠깐 좀 보여주겠는데, 어. 어, 뭐야, 디스플레이, 아, 디스플레이 캡처 지금, 어, 나가리 했구나, 어, 지금, 어. 죄송합니다. 예, 나가리가 한, 한, 그 컴퓨터 그래픽카드 업그레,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하면서 지금, 어, 나가리 된 거 몰랐어요. 예. 여기서 이제, 어, 별로, 별거 없구나, 이게, 어, 별거. 여기서, 예, 별로, 예, 없네요, 그치? 어. 별거, 별거 없는 것 같다, 지금 시점에서. 어. 여기서 이제 공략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도 이제 공략 보고 해야 하고, 해야 그래요, 이제부터. 어, 이제부터 공략 보고 해야 하기 때문에, 어.
신경 엄청 써요. 자, 일단은, 어, 모르겠어라고 해야지. 어. 여기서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까 일 회차 똑같이, 어. 모르겠다니. 뭐 어때? 그러고 나 이런 기분 나쁘고 빨리 나가자. 이 방 왠지, 왠지 누가 보고 있는 느낌 들어. 정말이지 진정이 안 돼. 진정 안 돼, 당연히. 어. 오우! 도끼 잡으신 분이 여기 떠줘. 예. 파편지에 뭐가 빛나고 있다. 보라색 열쇠. 여기서 이제 보라색 열쇠 얻게 되네요. 예. 여기 넘어가고. 어. 자, 그리고 여기 세이브. 어. 여기는, 어, 십팔 분 한번 세이브 해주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이벤트죠. 예. 그림에서 무슨 소리가 난다.
뭐야 이 소리? 가까워지고 있네?
그러더니만, 어, 오, 어!
발에 뭐가 튀었어!
뭔가, 이거, 뭐, 그러면 떨어져!
이거 위험해!
하지마, 이렇게 되죠. 예. 어? 두 사람들 괜찮지?
아, 깜짝이야.
이분, 다친 게, 다친 데 없고? 어, 다친 데 없냐고 물어봐야지, 어. 괜찮아라고. 어. 괜찮다고 할까? 여기서? 어. 여기서 공략에서는, 어, 어, 없네요. 일단은, 어, 여기서 이제 괜찮다고 하자. 괜찮아, 어. 하, 다행이다. 그거 그렇고, 바이너에서 그쪽 넘어서 없게 됐는데, 무슨 답을 하기에는 힘들 것 같고, 이 크기면. 어쩐다냐.
있지, 이브. 아까 있던 방에서 열쇠를 주었지? 그 열쇠로 저기 있는 방에 한번 들어갈 수 있, 있지 않을까? 어쩌면 저 방에 이걸 불 수 있는 도구가 있을지 몰라. 저기 보고 와도 되겠지? 응?
어, 어. 하지만, 둘이서 괜찮을까?
괜찮아. 그렇지, 이브? 어.
자, 괜찮을 것 같다, 갑자기. 예, 괜찮을 것 같다.
봐, 이브 괜찮다고 하잖아.
응, 그, 그래. 그럼, 잠깐 보고 와줄래? 그래, 괜찮겠지? 괜찮겠니? 아무도 없으면 바로 돌아간다. 어떻게 할지, 그때는 그 후에 다시 생각해보자.
응, 알겠어. 그럼 가자.
하면서 이제 이브가 이제 어, 혼자 가있죠. 예. 보라색 열쇠 유해고, 어. 자, 여기서, 뭔지 모르는 물건 재생. 음. 그림 도구들. 뭔가 재밌는 거 없을까?
어.
상자에 팔레트 나이프 있다. 이걸 응.
뾰족한 잘 쓰지 않을까?
그랬는데, 어, 아무래도 물이 있다고 해요. 아무래도 물일 거야. 그런데 역시 안 되려나?
근데 이따 가져가 볼게.
혹시 모르니까 말이야. 자, 노란색을 띠 도화지. 어. 오래전 되어 날, 되어, 낡은, 오래된, 오래 사용된 낡은 있죠. 입이 꼬였네. 죄송합니다. 예. 쓰다만 물감들 잔뜩. 음, 별로 돈 될 만한 거 없네. 일단 게리가리로 돌아갈까? 어, 어.
어? 뭐야?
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랬지, 어. 정말 깜짝 놀랐죠. 예. 어? 문이 막혔죠, 게다가. 어.
어, 어째서 그 석상이 저, 그쪽에 있는 거지? 아까 벽에 치우자, 이브.
치워보내기 치워질까? 나 안 되겠지.
누른다. 하나, 둘,
아, 민다, 이제. 이거 잘못했다, 이것도. 예. 하지만 안 미루지. 어. 꿈쩍도 안 해요.
하, 안 되겠어. 전혀 안 움직여. 어떡하지? 나갈 수 없게 됐네.
나갈 수 없게 되죠. 자, 의자가 얼음처럼 차갑다. 오, 씨. 차갑지. 어.
할 수 없다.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가보는데, 어. 오, 뭐야. 이브, 네가 즐거웠으면 하니까. 어른이 없는 즐거운 세계로. 라고까지요. 떨어진 별. 오, 이게 떨어진 별이라고? <laughs> 뭐, 그림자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어. 진짜 근데 떨어진 것처럼 보여. 예. 삐에로.
아하, 코가 튀어나왔어. 봐.
아니, 어우.
어, 떨어졌네.
그리고는 다시 붙이죠. 예.
다행이다. 다시 붙였어.
어. 그래서 보이는 그림이 있고, 어. 오. 같이 가자. 친구들과 함께 할 거야. 라고 나와있는데 지금 뭐, 상황이 많이 힘들죠. 어쨌든. 예. 어쨌든 이거는, 어, 이십 번에다가, 예, 세이브 해놓고요. 예. 자, 반대쪽에서 지나갈 수 없다. 라고 나와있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어, 플레이를 바꿀 수 있다.
게리 뭐하고 있을까? 두고 본 것처럼 돼 있는데.
라고 했을 때, 어, 늦는데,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일 부! 메리! 드리블! 대답해! 안 되겠어. 아, 역시 둘만 보내는 게 아니었어. 어쩌지? 저 방 한번 다시 한번 조사해볼까? 별로 들어가고 싶지 않죠. 자, 들어가고 싶지 않긴 왜 들어가고 싶지 않는지는, 어, 아마 아실 거예요. 일단 덮어쓰고요. 보세요. 예. 아시겠죠? 예. 뭐, 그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붉은색의 눈. 몇 번이면 이게 귀엽다 생각하지 않는데. 그니까, 어. 눈에 띄는 거 없는데. 어라? 이 책장! 밀어보죠. 예. 그리고는 구멍이 있습니다. 예. 어? 움직이네? 왜 아까 눈치채지 못했지? 어땠어? 여기서 나갈 수 있게 됐으니까. 자, 나갈 수 있게 됐죠? 예. 이건 넘어가고요. 예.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중요하겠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게 나온, 중요한 게 나오네. 여기서 이제 줄을 당기는 게 있거든요. 예. 어떻게 하냐, 여기서. 어떻게 하냐가 이제 문제일 거야, 이제. 음, 내용을 보죠. 자, 여기서, 예.
게리가 이제 사망 flag, flag 관련해가지고 또 여, 여기 있거든요. 예, 여기에, 어. 보라색이에요. 여기서 이제 가운데 쪽으로 당기, 당기면 이제 사망 flag 하나하나에 따라 나온다라고, 그렇죠. 이거는, 이거, 이게, 이거는 가운데 줄을 잡아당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일단 가운데 줄을 잡아당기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보면, 그치? 어. 그러면은 적어도, 예. 이건 제 생각, 일단은, 어, 잠깐 피드백을 좀 해보는데, 어. 우선 어차피 세이브를 해놨잖아요, 세이브. 예, 이십 번에다가. 이십 번 세이브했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할지 보세요. 자. 출구는 없어. 이유도 없어. 오우, 무섭지. 두 번째 걸 한번 잡아당겨봅시다. 가운데 거 말고. 예. 으악! 거짓말이! 불이 꺼진 스위치 쳤던 거야? 다행이다. 다시 안 켜준 줄 알았네. 다시 안 켜준 줄 알았지. 어. 불이 꺼진 스위치였다니, 어. 여기요. 바닥 이상 모양 들어가 있는 거. 이거죠. 예. 오우, 이런. 어? 이거 뭐야? 오. 이거 그거 있고, 예. 네 번째 거. 해주면 이렇게 되고. 이건 진짜 몰랐는데, 어. 이렇게 <laughs> 내려오는 게 있었네. 이거 처음부터 네 번째 거라고 택했어요. 이걸, 이걸로 실수네요. 예. 어? 나와있는데, 이걸 일단은 불러봅시다, 이거를. 로드 해가지고 이십 번에다 다시 불러서, 예. 다시, 어, 네 번째 거를 일단은 해봅시다, 예, 이거를. 네 번째 거를 다시 바로 이제 자동으로, 예. 해줘야지. 이거 진짜 못 봤어요. 아마, 어, 그, 처음 보셨던 분들이라도, 예. 처음 보셨던 분들 이거 못 봤지, 나도. 어. 응? 알고 있는데, 어, 일단 세이브 해주고, 어. 이십 번에다가, 어. 그리고,
이브, 저거 봐, 다리가 생겼어.
어, 말이 많이 보여, 어. 음. 음.
뭐 하는 거야, 이브? 빨리 반대쪽 건너야지.
나, 지나가도 되는 걸까? 물어보죠. 지나가도 되는 걸까?
괜찮대도?
하면서, 어, 이렇게 해주죠. 자, 자, 그리고 이거를 이제, 어, 밀어야겠죠? 예, 이거를, 어. 삐웅! 하고 해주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맞추면 되죠. 예. 그러면은, 어, 푸른애, 어, 다시, 어, 그, 잘하고 이제, 잘하는 거 이제 멈췄죠. 그러나 여기 가면은, 어, 여전히 이제 길막하고 있으니까 안 되죠. 어.
어쨌든 이제 여기, 여기로 가야겠죠? 예. 여기서 이제, 어, 꺼리책이요. 안녕, 게리, 나 혼자 외로워. 그러니까 나도 같이 데려가줘. 데려갈 수도 있겠, 데려가지 않겠지. 어. 이따라 왜 가, 데려가주지 않은 거야? 왜 무시하는 거야? 내가 싫은 거야. 지금 싫은 맞아지. 지금 확대해서 보면은 지금 딱 봐도, 어, 어, 꺼림칙하지? 어. 있지, 놀자. 여기 재밌는 게 잔뜩 있어. 라고 하자, 이거 무시하는 게 나, 나, 나아요, 그치? 어. 내 친구는 엄청 많아. 소개시켜줄게. 어, 소개를 안, 안 받아요. 어. 영혼이 여기에 있어. 라고 하지만 영혼이 있을 수 있을까? 그건 안 되죠. 일단 일 번에 세이브해보라고요. 대체 어디까지, 어디까지 쫓았으냐? 정말 적당해! 니, 니 상대해줄 여유가 없단 말이야! 자, 일단 밀어내자. 걷어차는 거 아니야? 예, 밀어내야지. 어. 이게 걷어차면은 오히려 안 좋게 하니까. 이런 거 영관대장이 가장 좋지. 어. 영관대장이 가장 좋은 거니까. 자, 열쇠 꿈에서 이분이 열쇠 안에 다른 방으로 열, 열린 듯하다. 라고. 데려가줘. 데려갈 수 있나? 안 데려가게 하지. 어. 자, 어쨌든 이렇게 왔죠? 예. 여기서 이제 턴 바꾸도록 합시다. 그리고 세이브를 삼 번에다가. 자, 여기서 반짝반짝 별, 빛나는 별들 있죠? 예.
있지, 있자 이브 뭐 좀 물어봐도 돼?
자, 여기서 질문도 하자.
게리는 이브의 아, 아빠야?
게리는 이브의 아빠. 여기서 이제 공략 이제, 어, 들어가겠죠? 예. 여기서 모르는 사람이라고? 어.
아, 그래? 흠, 여기서 만나서 알게 됐구나. 그런가? 이분의 엄마는 상냥하셔? 라고 해야 돼. 응 하셔. 응, 어. 응. 응, 좋겠다. 빨리 아, 오빠, 아빠랑 엄마를 만나고 싶지? 나도 여기서 빨리 나가고 싶어. 저기 이브 있잖아. 혹시 이 세계에서 나갈 수 있는 게 두 사람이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어, 공략 한번, 예, 보도록 합시다. 커뮤니티에 있던 공략, 공략은 이렇게 나와있어요. 예. 지금 보니까, 어, 예, 갈색 영역이거든요, 여기가. 어. 메리가 누가 가기냐 물을 때, 게리 또는 메리를 고를 때, 메리 루트의 여, 엔딩에 영향을 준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 그러면은 여기서, 어, 만약에, 어, 이 메리 루트 조, 조건에서, 어, 이거, 어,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그 선택지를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제가 일 회차 때는, 어, 세 번째 걸로, 예, 선택했걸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친밀도 같은 경우에는, 어, 갈색 영역에서는, 어, 여기서 이제 갈색 영역 있거든요. 예. 여기 갈색 영역 관련해가지고 내용, 내용에서는, 어, 게리에 대한 친밀도와 관련해가지고 전혀 없어요. 예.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까? 어차피 세이브를 이 번을 일단 보조는 해놓고, 예. 보조는 해놔야겠죠. 예. 보조는, 어, 해놓는 걸로 해주고, 예. 일단은, 어, 게리를 나가고 싶다는 방향으로 합시다. 예. 게리를 나가고 싶어. 게리를 나가고 싶어.
어? 그래? 게리랑 같이 있는 게 더 좋구나. 뭐, 방금 얘기 예를 든 거니까 괜찮지만. 빨리 나가자.
라고 하면서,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일 차, 일 회차 때, 이제 매, 매 세 번째 곡 골랐거든요. 예. 별과 모모의, 모모의, 음, 음.
별 하나 참 예쁘지? 위에 하얀 알맹이가 한가득 되게 믿겨지지 않아. 받고 나면 전부 몇 개니 같이 세워보자.
같이 세워봐야겠지, 자. 어쨌든, 어, 여기서 이제 세이브해주고요. 자, 이 번을 일단 놔둔다고 했습니다. 이 번이죠, 여기. 이 번을 놔둔다고 했으니까, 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까, 어, 봐야겠지, 자. 자, 여기서는 이제, 어, 계속 당신 따라갈게. 우리 집 바로, 바로 근처야. 오. 자, 일곱 가지 색채 물, 물감 구슬 봐라. 그러면 길이 열릴지어다. 라고, 했, 라고 했는데, 어, 물감 구슬? 그런 게 어디 있을까? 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죠, 이거. 어, 이거거든요. 음. 저는 이거, 이거 봤을 때는, 어, 팔레트라고 보기 좀 어려웠거든. 어, 이게 팔레트라고 보기 어려워가지고, 아, 이게 뭐야? 라고 할 정도로 좀 당황했었던, 예, 기억이 좀 있죠. 어쨌든, 어, 뭘까, 이 공 같은 건. 혹시 이게 물감 구슬? 자, 물감 구슬 얻으면은, 어, 어, 뭐야, 사라졌잖아. 보이시죠? 예, 이쪽으로 가게 되어, 되어 있어요. 자, 어쨌든, 그리고 여기, 어, 여기 못 가죠. 예. 심층, 심층 분석 같은 그 심층이겠지. 어. 자, 그리고 저글링. 응? 그림 아래 무슨 목소리가 들려. 내 생일을, 아, 이게 생일 맞추는 거. 어. 아니야, 라고 하면은, 응! 이렇게, 어, 당할 수 있다고. 어. 그리고, 어, 녹색의 방, 어. 낚싯발, 어? 근데 뭔가 있는지 안 보이죠? 예. 연장, 한 몸에 두 마리. 어디 봐서 한 마리밖에 안 보이네. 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나, 어, 그러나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어, 그 해답 나와있어요. 바로 요거죠. 예. 이게 그거이가? 어.
그림이 이어져 있어. 재밌네.
재밌겠지. 어. 자, 어쨌든 여기서부터 이제 이쪽 위주로 이제 가야겠죠? 예. 여기서부터 이제, 어,
뭐야, 여기 색이 없어.
색이 없죠. 빨래다 붓이 떠있다. 누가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어. 누가 있는 듯하지. 그리고, 염려. 이거는 그, 아까 전에 있었던 그, 어, 그거 좀, 그, 다르죠. 이쪽은 이제 파란색이고, 아까 저 빨간색이었죠. 그치? 어. 가죽과 뭐, 뭐, 어.
그리고 여기요. 우산을 잃어버린 여인. 어. 바짝 마른 생물. 어. 여기 소라게요. 저 뾰족보고 건드리 아플 것 같아. 그치? 달팽이. 비글비글 동물이 막, 막대사탕 같아. 도검에 실제 생물. 어. 나 이거 알아. 책에서 봤어. 엄청 예전에 멸종한 거래. 근데 멸종이 뭘까? 모르, 모르지. 어. 사각형 모양의 돌. 이거 그냥 평범한 돌인가? 이상하네. 이상하지. 어. 높은 곳에 그리다. 으, 안다. 안다고요. 예. 여기도, 예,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도, 예, 상당히, 어, 난감한 상황에 놓여졌습니다. 예. 자, 그리고, 고자질, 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laughs> 좀 그렇지, 어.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뭐, 이봐! 바닥에 나올 가스 같은 거, 조시아 피어 있어 보여. 조시아 피어가 있지, 어. 이게 다음에는, 어, 두 칸을 깎고 보여. 그러면 이렇게 두 칸 깎으면 사, 육, 팔 해가지고 깎이니까 조심해야 하고. 일단은, 보라색 없고, 이쪽으로 가서 이제 다시, 어, 파란 잡고 심어야죠. 예. 이게 진짜 이거, 힘들어요. 예. 어쨌든 이렇게 보라색, 보라색까지 얻었는데, 어. 문제는 이제, 어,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이 문제지. 맞기 심장, 심장이라. 라고 나와야 돼. 낚싯바늘, 어, 녹색의 방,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은, 어, 딱히, 어, 없죠, 여기도. 어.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 퀴즈 나가는 거 해야죠. 문의 파수고, 거울의 글자 떠올랐다. 그림의 제목, 제목 대답하세요. 정답하시 문이 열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어, 도전해야지, 어. 그럼, 이 그림의 제목 무엇일까요? 어. 여기서 이제 중요, 여기서 이제 아마 하늘의 서, 하늘의 실가 아마, 하늘의 실, 어, 하늘의 실, 어. 정답! 자, 맞췄다! 대답 이브! 다음 그림은? 뭐 또 있어? 이 제목의, 제목 어떤 거죠? 이거는 이제 봤죠? 예, 심층. 응. 정답. 와, 이브 이겼어! 약속 때 문을 열겠습니다. 근데 이거 랜덤인가? 랜덤이구나. 아, 일 회차 때 그러지 않았군요. 어, 일 회차 때는. 어. 어떤 소녀의 말로, 어떤 곳에 작은 소녀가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그, 이브에 대한 얘기죠. 예, 이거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것만요. 예. 그래서 사파로 끝났다는 얘기죠. 그리고, 게르테 작품상, 어, 알파벳으로 그림이 그리는데, 엘부터 붉은 곳에 육천이백십일 년, 어. 이것도 이제 넘어가죠. 여, 이거는 물음표가 나와가지고 좀, 어, 그러니까, 좀 뭐, 그리고, 그리고 문야, 이건 이제 문야의 물고, 아까 전에 그, 처음에 나왔던 거죠. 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아이고, 잠깐만. 어. 제이 들어가면 저글링, 육천이백이십삼 년, 어.
이렇게 해주고. 자, 커다란 조에 말려있다. 이거 기억 잘해 육천이백이십삼 년. 아니, 그림 그리네. 근데 무슨 그림일까? 이거 어쩌지? 이거 가져가? 가져가고, 이제, 어, 수수께끼 그림. 이거를 이제, 어, 여기에 맞추면 되겠죠.
있지? 방금 줬던 이상 그림 이 뱀이 그리는 거랑 비슷하지 않아? 이쪽은 실패한 그림인가?
일단 그림 바꿔야지, 어.
바꾸려고? 이 뱀이랑?
어느 걸 바꿔? 배 부분을 바꿔야지, 배. 어.
응? 뭔가 삼켜지고 있는 것 같아. 바꾼 그림 방이가 이게 둘까?
자, 이렇게 두면은 이제 땡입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땡이죠. 예. 자, 어쨌든 이렇게 해놓고, 뭐, 이렇게 해놓고, 예, 아까 전에 있어 여기 힌트 있던 거죠. 예. 이거를 육천이백이십삼 년, 음, 이렇게 되죠. 정답이다 하면서, 어. 파란 구석 이제 어, 얼었죠? 이제, 어. 파란 구석 얼었으면 이렇게 끝나면 될 텐데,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부터 어떻게 할까? 이것이 이제, 이제 난감한, 예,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요, 예, 오늘은 아, 진짜 요쯤에서 일단 마무리, 어, 짓는 거라. 그 아까도 얘기했지, 이 번은 일단은, 어, 놔두, 놔두겠습니다. 놔두고, 예, 어, 오 번에서 다시 불러서 일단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요쯤에서 마무리. 지금 시간 관계에서 일단 방송 요쯤에서 마무리 짓었고요. 자, 다음 시간에, 어, 이어서, 어, 이 회, 이 회차 플레이 계속, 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 한 번씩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고, 유튜브 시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 주세요. 아프리카 되시고 추천과 즐겨찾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이브였습니다.
웬 의자도 아니고 거북이었죠.
예. 자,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눈에 박힌 거니? 아, 죄송합니다. 이건 아닌데요. 죄송합니다. 거북이 줄 알았다. 예.
받침대가 되어주다.
자, 이거를 이제, 어, 올라야죠. 자, 이거를 이제, 어, 여기서 이제 돌려야 돼. 어, 어떻게 돌릴지 한번 봅시다. 예.
어라? 이번엔 돌아다니면 돌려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주고, 잠깐 이제, 어, 게리한테로 가야겠죠. 예. 게리한테로.